안녕하세요. 원이부동산티비 원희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주말 농장이나 세컨하우스 자리로 적합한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수도, 전기, 가스, 그리고 간단한 취사시설까지 준비된 농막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빙 돌아가면서 토지 주변으로 울타리가 설치되어 있어 야생동물 피해를 방지하고 있습니다. 감나무도 심어 놓았고요. 농막 앞에 포도나무도 보이네요. 비옥한 토양에서 각종 채소들이 잘 자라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대전과 세종 시민들이 주말 농장 자리로 많이 찾는 지역으로 최근에도 세종에 거주하시는 분이 이웃 토지를 매수하셨어요. 투자보다는 체류형 쉼터나 전원주택 또는 세컨하우스 자리로 찾는 분들이 선호하는 곳입니다. 계룡산 자락, 갑사로 가는 길목의 아늑한 골짜기 마을, 충남 공주시 계룡면 구왕리입니다. 바로 옆에 전원주택단지가 형성되어 있고 카페까지 들어올 만큼 환경이 좋아 선호하는 위치입니다. 세종시 첫마을 이마트까지 이십 분, 대전 유성까지도 약 이십 분 거리로 가까워서 세종이나 대전 시민들의 주말 농장이나 세컨하우스 자리로는 적당한 거리에 있는 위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로는 산이고 앞은 도랑과 들판을 바라보고 있으며 약간 경사가 있는 토지입니다. 다만 토지 뒷산이 종중임야라서 묘지가 있는 점은 참고하셔야 합니다. 묘지에 대해 혐오감이 있으신 분에게는 적당하지 않다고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토지 주인분께서는 오래전부터 명당터로 소문난 토지다라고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을 하시네요. 토지의 지목은 전이며 면적은 천육백삼십육 제곱미터 사백구십오 평입니다. 체류형 쉼터 하나 놓고 농업경영체 등록이 가능한 면적이고 부족하다 싶으면 바로 아래 토지 백오십 평도 추가로 매수가 가능하니까 참고하시고요. 아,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무엇이든 할 수 있어서 비도시 지역에서는 가장 선호되는 용도지역이라고, 어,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토지의 모양은 부정형이고요. 도로는 약 삼 미터 포장된 현황도로에 네 토지가 접촉되어 있는데요. 아래 토지를 거쳐서 연결되는 도로입니다. 현재는 아래 토지 소유자가 위 토지 소유자의 일원이고, 어, 상호 협의하에 도로를 포장해서 함께 사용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고 하시는데요. 어, 걱정이 되신다면 아래 토지 백오십 평 정도 함께 매수하실 수 있습니다. 이 토지의 매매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평당 사십만 원 말씀하시네요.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계속해서 현장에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네, 여기는 충청남도 공주시 계룡면입니다. 네, 자그마한 마을, 네, 어, 갑사가는 길가에 있는, 네, 마을인데요. 네, 갑쪽이 앞에 보시면 큰 나무가 있는데 저기가 어, 갑사가는 이 차선 도로입니다. 이렇게 이 차선 도로에서 조금만 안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포근하게 감싸 있는, 네, 자그마한 마을이 있는데요. 자, 마을 한켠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지금 에, 앞에 자그마한 농막이 보일 텐데요. 에, 이 농막이 있는 토지입니다. 자, 저 뒤쪽에 묘지도 있는데 묘지 아래까지 이렇게 해서 밑으로 이렇게 에, 토지가 되겠고요. 어, 그리고 요 아랫단, 아랫단도 이렇게 이제 구거가 있잖아요. 예, 구거 옆에 있는 요 아랫단, 아, 이 부분이 한 백오십 평 정도 되는데, 네, 이것도 예, 같이 구입이 가능하다고 하십니다. 예, 위에 단만 구입하셔도 되고 아랫단도 같이 구입하셔도 되고, 네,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네, 도로는 제가 이 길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지금, 에, 포장된 도로, 네, 이 도로는 지적상 도로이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네, 옆으로 이렇게 있는 구거, 구거부지입니다. 그래서 지적상 도로와 구거가 이렇게 같이 겹쳐져서 있고요. 자, 구거에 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죠. 네, 지금 물이 좀 흐릅니다. 아, 지금 풀이 많이 나서 잘 안 보이는데, 어, 여기 보이네요. 네, 물이 깨끗한 물이, 네, 졸졸졸 흐르고 있고요. 자, 저희 에, 토지 진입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에, 지적상 도로 약 한 아, 삼, 사 미터 정도 되는, 네, 지적상 도로에서 구거를 지나서 다리를 에, 놓았고요. 다리 안쪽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자, 저 뒤쪽으로 올라가는 에, 포장된 도로도, 네, 오늘 매물에 포함되는 부분이고요. 요 앞에 입구 쪽 토지는 에, 이 토지 주인이 에, 소유하고 있는, 네, 이렇게 포장이 넓게 되어 있어서 현재 차량 통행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고요. 네, 지금 이 토지는 뒷토지, 에, 저희 토지를 어, 내어주고 같이 사용하기는 조건으로 서로 합의해서 이렇게 포장을 한 겁니다. 그래서 어, 뭐 사용 승낙을 받아들일 수도 있고, 어, 뭐 문제가 있다고 하면, 네, 같이 해결해 드릴 수 있는 충분한 여지가 있는, 어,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토지예요.
경계 표시를 울타리로 해놨습니다. 지금 채소 심어져 있고요. 콩도 심어져 있고요. 아, 또 농막 앞에 이렇게 에, 포도나무도 심어져 있고요. 농막이 뒤쪽에 있고 앞에는 또 이렇게 지붕을 해서 여러 사람이 나, 나와서 이렇게 놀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자, 수도 시설 보이시죠? 이것저것 씻을 수 있도록 수도 시설 되어 있고요. 자, 가스도 들어가 있네요. 가스도 들어가 있고. 자, 우리 토지는 요 위에까지입니다. 지금 망이 쳐져 있는데, 에, 감나무가 있고 뒤쪽으로 또 대추나무도 있고 한데, 에, 뒤쪽은 에, 관리를 안 했습니다. 토지가 넓다 보니까 네, 뒤쪽은 관리를 하지 않고 그냥, 에, 방치를 하고 있고요. 에, 앞쪽만 이렇게, 에, 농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보세요. 아유, 주말 농장 위치로는 정말 좋습니다. 아, 감나무도 세 그루 네 그루 있고요. 대추나무도 있고요. 이렇게 농막 있고요. 어, 앞쪽에 밭에 풀을 이렇게 깎고 있어서 조금 시끄럽습니다만, 자, 마을 보이시죠? 마을에 주택이 몇 채 안 됩니다. 한 채, 두 채, 세 채, 네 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채 뭐 이 정도. 예, 직접, 예, 예, 세 볼 수도 있을 정도로다가, 예, 말, 얼마 안 됩니다. 저 건너편에 제가 얼마 전에, 예, 매도한 토지가 보이는데요. 네, 자, 이제 이 토지입니다. 이 지목은 전이고요. 어, 면적은 <laughs> 천육백삼십육 제곱미터, 사백구십오 평입니다. 평당 사십만 원 이렇게 해서, 어, 네, 일억 구천오백만 원 말씀하십니다. 제, 어, 밑에, 저 밑에 쪽까지 경계를 한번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망이 쳐져 있고 밭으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도로변을 통해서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음, 도로, 이 도로 이 진입로 부분 조금 아래 토지 소유자, 아, 소유인데요. 네, 이 아래 토지도, 어, 백오십 평인데 함께 매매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도로 문제는 서로, 에, 협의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에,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주인분께서 말씀을 하시고 있고요. 네, 그래서, 어, 도로 문제는, 어, 해결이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어, 제가 지금, 음, 도로를 따라서 우리 토지, 에, 서쪽 부분, 네, 서쪽인지 남쪽인지, <laughs> 네, 한번, 어, 끝부분을 보여드리러 지금 네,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도로 옆에 이렇게 이제 구거가 있는데, 예, 하천 정비 사업을 다 했어요. 이렇게 깔끔하게 정비 사업을 다 했는데, 저기 들어가는, 어, 구거를 건너는 교량도, 네, 시에서 이렇게 하천 정비 사업을 하면서, 어, 맨홀을 묻어, 묻어서 이렇게 잘 만들어 주었다는 거, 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토지 에, 경계는 여기 차가 있는데요. 차가 있는 부분까지, 이쪽까지가 토지 경계가 되겠습니다. 토, 토지가 어, 크죠. 거의 뭐, 음, 사백구십오, 그러니까 오백 평에 가깝다 보니까 토지가 큽니다. 아, 그늘 좋네요. 여기까지입니다. 요 위에까지. 요 위에까지가 아, 오늘 토지 매물입니다. 자, 주말 농장 자리로는 좋습니다. 어, 대전 유성에서도 뭐 한 이십 분이면 올 수 있고요. 또 세종시에서도 한 이십 분이면 올 수 있습니다. 대전 유성이나 세종에서 이십 분 거리, 대전 시민이나 아, 네, 세종 시민 모두 네, 주말 농장으로 하시기에는 좋습니다. 어, 체류형 쉼터가 이제 금년부터 이렇게 이, 새로 생겼기 때문에 체류형 쉼터용 토지 찾으시는 분들 상당히 많은데요. 또 체류형 쉼터도 어, 요즘 이제 모듈, 모듈로 다 해서 아주 뭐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체류형 쉼터 자리 아주 좋겠습니다. 어, 마을 주변 환경 좋고요. 또 앞에 이렇게 구거가 흐르고 있어서 좋고요. 약간 경사져 있고요. 어, 또 토지 주인께서는 네, 아, 예, 예전부터 이 토지가 명당 자리였다고, 아주 명당 자리였다고, 어, 그렇게, 예, 이, 소문이 난 토지라는 점을 어, <laughs> 저한테 여러 번 강조를 하시더라고요. 네. 제가 이제, 어, 직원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뭐, 뭐 확인을 해볼 수 없습니다만은 토지 주인께서는 아주 이게 옛날부터, 어, 어, 유명한 명당 자리였다, 이렇게, 예, 강조를 하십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토지에 단점이 있다고 하면 뒤쪽, 예, 뒤쪽에 이렇게 묘지가 좀 여러 개 있는데요. 예, 뒤쪽 산이, 어, 종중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종중산이 있기 때문에 종중 묘지가 좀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어, 묘지에 혐오감을 느끼시는 분은 좀, 예, 그렇겠고요. 묘지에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어, 뭐 구입하셔도 좋겠습니다. 원래 예전부터 묘지가 있는 자리가 아, 명당터다, 이렇게 뭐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명당터는, 어, 맞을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까지, 에, 충청남도 공주시 계룡면에 있는 토지, 예, 주말 농장용 토지, 예, 주택 건축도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현장 소개 마치겠습니다. 이상으로 계룡산 자락, 대전이나 세종시민이 선호하는 충남 공주시 갑사가는 길목, 수도전기 가스까지 설치된 농막을 포함한 주말농장용 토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세종 원이부동산에서는 매물 접수도 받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주시기 바라며 시청자 여러분 항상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